예, 안녕하세요. 매일같이 동영상 찍는 다육맘입니다. 예, 오늘 우리 집 다육이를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요거 얘는 비치 후리대인데요. 한 3일 전에 제가 분갈이 해놓고요. 얘는 정야예요. 얘도 분갈이 3일 전에 했고요. 정야가 아니라 얘 올리비아고요. 얘는 이제 아무렌시스, 그 다음에 취설송, 나나 후쿠미니, 그 다음에 얘는 저번에 이제 저게 다육이 부자대기에서 웃자라 가지고 적심해서 이제 저기 한 건데요. 그 옆에는 이제 잎꽂이 할 거 그냥 한 3일 정도 말렸다가 바로 저기 했어요. 얘도 나나 후쿠미니인데, 예, 후쿠미니 옆에 이제 저번에 요 검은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꽂아놨는데 뿌리 많이 내려서 이제 다시 옮겨 심어줬고요. 그리고 얘가 올리비아 이제 여기 엄마 몸에서 떨어진 애고, 얘 좀 보세요. 얘 핑크루비인데 어우 막 그냥 아주 그냥 물이 제대로 들고 있죠. 그죠? 얘도 참 적심해야 되는데 오늘 모르고 안 했네요. 다음에 해줘야 되겠어요. 얘는 칠복수. 그리고 쟤는 이제 적심해서 심은 거 프리티고요. 그리고 얘는 로라. 그 다음에 얘는 타이니버거. 얘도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. 가운데 예쁘죠? 처음에 얘도 1년 됐는데 처음에 사올 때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었던 애거든요. 이제 빠졌다가 다시 이제 또 이렇게 들고 있어요. 얘는 청금장. 그리고 얘는 이제 좀 전에 적심 숫자 늘려보려고 적심해서 이렇게 된 상태고요. 그래서 적심해서 심어놓은 애들이 제가 방금 전에 적심해가지고 까라솔, 연화바이솔, 언성, 여기 멘도사, 여기 다 애기들. 얘는 베이비핑거 이제 잎꽂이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얘가 이제 정야 3일 전에 얘도 분갈이 해놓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오팔리나 양로 얘네들도 분갈이 한 거고, 그리고 이제 방금 전에 연화바이솔 여기 이제 다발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클 것 같아서 좀 잘라냈고, 잘라낸 상태가 지금도 이거예요. 잘라냈는데도 예쁘죠, 그죠? 여기 애기들 이렇게 크고 있고, 적심 많이 해냈는데도 이 정도예요. 그래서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얘는 멘도사. 멘도사 얘도 이제 노랗게 살짝살짝 물들어가고요. 얘는 잎꽂이 한 거. 그 다음에 파필라리스. 얘도 되게 많이 컸어요. 1년 훌쩍 넘었고, 맵이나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데비예요. 데비. 제가 이름 검색해갖고 찾아냈어요. 얘 백도빈, 그리고 얘는 황금사. 이제 스투키. 스투키도 여기 자구가 나오는 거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얘는 뭐 꽃기린. 그리고 이제 막 분홍으로 물들어가고 있어요. 막 멀리서 봐도 약간 분홍빛이더라고요. 또 지금 아무렌시스도 물이 지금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얘도 핑크루비인데 얘도 좀 적심을 해줘야 되겠네요. 그죠? 위에 좀 키가 웃자란 것 같아가지고. 예, 이상입니다. 소개 마치겠습니다.